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이 시간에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예쁜 찬양대 친구들 입을 통하여서 우리 능력 많으신 하나님을 찬양을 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 어떤 어려움이든지 그때마다 우리가 실망치 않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만 붙잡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 장난치지 않고 귀한 말씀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잘 지냈어요? 네. 지난주에 휴가도 다녀오고 어디 다녀오고 아프기도 하고 그래서 많이 못 만났는데 오늘 또 못 본 친구들도 있네. 그쵸? 자, 오늘 어떤 말씀을 전해주실까? 우리 유치부 예배 못 오면 집에서 이렇게 말씀도 듣고 찬양도 같이 해요?
아니요.
슬퍼요. <laughs> 아프거나 어디 가서 유치부에 못 오면 우리 휴대폰에 엄마 밴드에 보면 선생님이 사진 이렇게 찍어주시고 찬양도 찍어주시고 말씀도 찍어주시고 그거 보면 되잖아요.
못 오는데? 나 오늘 못 오는데?
그치요?
유치원 가는 날인데.
자, 따라해보세요. 우리는 서로 하나 된 교회예요. 해볼까, 손으로? 우리는 서로 하나 된 교회를 세워볼까? 교회예요. 다시, 우리는 서로 하나 된 뭐라고요? 교회예요. 교회예요. 자, 우리 말씀도 한번. 우리 수우가 제일 좋은 자리 앞자리에 앉았구나. 너무 잘했어요. 우리 말씀도 크게 한번 따라하나 잘 들어봐야지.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고린도전서 3장 9절 말씀. 아멘. 씨씨씨를 뿌리고 꼭꼭 물을 주었죠. 친구들 보세요. 너무 예쁜 꽃이죠? 근데 이 꽃이 처음부터 이렇게 활짝 피어 있었을까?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아니요.
그렇지. 그러면
씨랑 물을 넣어야 돼요.
그렇지. 이 꽃이 이렇게 활짝 예쁘게 피기 위해서는 누군가 씨도 심고 또 누군가 물도 주어야겠죠. 봐봐. 그러면 이 꽃이 이렇게 활짝 예쁘게 피고 자라게 한 사람이 누구일까? 봐봐. 첫 번째, 나야, 나. 내가 씨앗을 심었거든.
나야 나.
내가 씨앗을 이렇게 심었기 때문에 이렇게 예쁜 꽃이 핀 거라고. 맞을까요?
네. 아니요.
아닌 것 같아요. 또 두 번째로 이야기했어.
아니에요.
자, 봐봐. 네가 아무리 씨앗을 이렇게 심어도 내가 물을 주지 않으면 이 씨앗이 어떻게 될까?
자꾸 살아있어.
말라잖아요. 말라서 죽어버릴걸. 그러니까 씨앗을 심은 너보다는 물을 준 내가 더 이 꽃을 활짝 예쁘게 피게 한 사람일걸. 지금 어때요?
나 정우형아.
첫 번째, 두 번째. 씨앗 심은 사람, 물 준 사람, 어떤 사람이 이 꽃을 잘 자라게 했을까?
모양 씨야.
어? 둘 다 중요해? 봐봐.
물 잘한다.
바로바로 이 꽃을 이렇게 예쁘게 자라게 한 분은 바로바로 하나님.
하나님.
그래요. 씨앗을 심고 물을 아무리 주어도 햇빛이 비치지 않고 또 시원한 바람도 불지 않고 공기도 없고, 그러면 이 씨앗이 잘 자랄 수 있을까요?
아, 몰라, 나. 없어요.
없어요. 그렇죠? 바로바로 우리 하나님이 때를 따라서 필요할 때 비도 내려주시고 햇빛도 주시고 바람도 불게 하시고, 그래서 이 씨앗을 잘 자라게 하셔서 이렇게 예쁜 꽃이 활짝 피게 하신 거예요. 이 꽃을 잘 자라게 하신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고요.
그러다.
그런데 이 씨앗을 심은 사람, 물을 준 사람들이 서로서 내가 이걸 잘 자라게 했단 말이야, 이렇게 막 다툰 것처럼 우리 말씀에도 보면 서로 다툰 사람들이 나온대, 싸운 사람들이 나온대요.
나 씨앗 다 했는데 벌레가 자꾸 나와.
궁금하지요?
네.
사이좋게 지내야 되는데 이렇게 막 다투었대요. 어떤 사람들이지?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말씀 속으로 출발!
말씀도 출발!
자, 어디 가나 골라보자.
오늘 친구들이 너무 안 와요.
자,
보이다.
이곳은 바로바로 반짝반짝 뭐라고 써있지?
고린도.
고 행님. <laughs> 행님. 고린도. 고린도 도시예요. 고린도는 어떤 곳이었냐면 봐봐. 이렇게 배가 우, 우 바다를 다니다가 멈춰. 이것을 뭐라 그럴까? 항구라지, 항구. 그쵸? 이 배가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이곳에 멈춰 있기도 하고 한 그런 도시야. 그래서 항구 도시라고 해요, 고린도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곳에 머물렀다가 또 가기도 하고 또 어떤 것이 사람은 장사들, 물건 파는 사람들 많이 많이 오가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런데 이 고린도 어떤 도시였냐면 이 사람 눈이 어때요? 왜 동글동글하지? 술 취했대. 술을 많이 먹었대요. 그리고 이거 봐. 자, 한 잔 더 줘요. 아이, 더 가득가득 주라고요. 술을 막 좋아하기도 하고 술이 취하니까 어떻게? 막 <laughs> 기분도 좋아졌대요. 그래서 막 즐기고 놀고 먹고 마시고 그런 생활을 많이 많이 했대요, 고린도 사람들이.
엄마도 술을 많이 마셔.
그런데 이곳에 짠! 누가 오셨을까?
바울 선생님.
그렇지, 우리가 잘 아는 바울 선생님이 고린도에 오셨어요. 바울 선생님이 보니까 이 사람들이 술을 먹고 매일 놀기만 하고 먹고 마시고를 너무 좋아하네. 이 바울 선생님이 고린도에 오셔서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고 여러분의 죄를 다 용서받고 구원받으세요. 이 바울은 담대하게 이 고린도 사람들한테 막 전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요, 바울 선생님, 저도 예수님 믿을 수 있을까요? 저도 예수님 믿고 저의 모든 죄가 이렇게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바울 선생님의 말씀을 전도하는 그 말씀을 듣고 사람들 마음속에 어떻게 뭐가 생겼지? 그렇지, 하트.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누가 말씀을 전했지?
바울 선생님.
그렇지. 예수님 모르는 사람들에게 매일 술 먹고 막 그런 방탕한 사람들한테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전했더니 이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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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졌어요. 그래서 짜잔! 뭐지?
교회.
교회가 생겼어요. 여기가 어디라 그랬지?
교회.
고린도죠, 고린도. 그래서 이름을 고린도 교회라고 짓고 교회를 세웠어요. 누가 말씀을 잘 전했어?
바울 선생님.
바울 선생님이 막 복음을 전했더니 예수님 믿는 사람이 점점 많아져서 고린도 교회가 생겼어요. 자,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열심히 열심히 바울을 따라서 말씀을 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어. 그런데 시간이 얼마 지나고 많은 세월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고 이 처음에 말씀을 막 전해주셨던 바울 선생님은 고린도 교회를 안녕 떠나셨어요.
그거 저거 다 끝나면
그리고 이 고린도 교회에 누가 오셨냐면 따라해볼까? 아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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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볼로는 똑똑했대. 멋있고 똑똑하고 지혜로웠대요.
나 이거
그래서 고린도 교회 사람들한테 성경 말씀을 잘 알려주었대. 성경 공부를 많이 시켰대요. 이 아볼로가 이 성경 말씀을 잘 가르치니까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점점 점점 더 하나님 말씀을 깊이 알아갈 수가 있었대요. 그런데 친구들 잘 들어보세요. 이 사람들 이야기 들어봐. 자, 자, 자. 나는 아볼로가 더 좋아. 아볼로가 우리 교회에 와서 우리에게 말씀을 잘 가르쳐 주니까 우리가 이렇게 성경 말씀 잘 알게 되었잖아. 우리는 아볼로가 최고야. 아이고 무슨 말씀. 바울 선생님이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 수 있었을까? 없잖아. 그리고 바울 선생님이 고린도 교회 우리 교회를 세워주셨잖아. 그러니까 바울이 최고라고. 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성경 말씀을 잘 가르쳐주던 아볼로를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고 또 아니야 아니야 하나님 말씀을 잘 전하는 복음을 잘 전하는 바울이 최고야. 이렇게 서로 싸우게 됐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볼로가 최고라고. 아니야 바울이 최고라고. 서로 서로 막 싸워서 봐봐 이 사람 막 얼굴 봐요 친구들. 아니야 바울이 최고야. 아니야 아볼로가 최고야. 서로 서로 편이 생겼어. 누가 편? 아볼로 편, 또 바울 편, 편이 이렇게 갈라졌단 말이에요. 그러자 이렇게 이거 넘어진다, 넘어진다. 이 사람이 아볼로 편도 아니고 바울 편도 아닌 이 가운데서 나는 누구 편 하지? 나는 어디로 가지? 아예 그냥 우리끼리 모입시다. 그리고 또 자기들끼리 또 모이게 되었단 말이에요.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원래 이렇게 하나로 뭉쳐서 하나님을 잘 섬기던 사람들이었는데 어느 날부터 아볼로 편, 바울 편 이렇게 편이 나누어지게 됐어.
하나님 아버지.
네 편, 내 편, 이렇게 편이 나누어지게 됐단 말이에요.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이런 것들을? 아니죠. 그런데 이 소식을 누가 듣게 되었냐면 누가?
바울 선생님.
바울 선생님이 그 소식을 듣게 되었어. 바울 선생님, 글쎄 고린도 교회가 지금 난리가 났어요. 고린도 교회가요, 바울 편, 아볼로 편, 네 편, 내 편 나누어 편이 쭉 나누어졌어요. 그 소식을 들은 바울 선생님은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싹싹싹싹 싹싹싹싹 뭐라고 했을까? 그렇지, 편지를 써서 누구한테? 어느 교회 사람들에게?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고린도에 있는 형제들이요, 왜 지금 싸우고 있습니까? 왜 어찌해서 바울 편, 아볼로 편으로 네 편, 내 편 나누어서 그렇게 지내십니까? 그것을 예수님이 기뻐하실 행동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아니요.
바울 선생님은 편지를 썼어요.
아니요.
그리고는 말하기를, 잘 들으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네 편, 내 편, 편을 나눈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행동입니다. 제가 이제 알려드릴 테니까 잘 들으십시오. 그리고 고린도 교회 사람들한테 이야기 편지로 알려주었어요. 자, 이거 누구시지?
바울.
바울 선생님. 저기 누구시지? 아볼로. 그쵸? 바울 다음에 고린도 교회에 온 사람인데, 우리 나 바울과 아볼로는 모두 모두 하나님의 심부름꾼입니다. 하나님이 심부름을 시켜서 고린도에 갔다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자, 하나님의 심부름으로 나 바울과 아볼로는 여러 형제들의 교회 고린도 교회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나 바울은 무엇을 했다고요?
복음을 전했어요.
바울은 뭐 했지? 그렇지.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그런 일을 했을 뿐입니다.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봐봐.
나 바울은 말씀의 씨앗을 어떻게 했지? 심은 거야. 그게 무슨 말이냐면 말씀의 씨앗을 심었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전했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 바울이 복음을 말씀의 씨앗을 심었더니 그 다음에 누가? 그 다음에 누가? 아볼로가 그 말씀의 씨앗에 물을 주었습니다. 물을 주었다는 건 뭐냐면 어떻게? 말씀을 가르쳤다는 거예요. 바울 선생님이 말씀의 씨앗을 심었어. 복음을 전했어. 그랬더니 그 다음에 이제 아볼로가 하나님의 심부름 와서 어떻게 그 말씀의 씨앗이 자랄 수 있도록 어떻게 말씀을 가르쳐 주었을 뿐입니다. 우리가 이런 일을 했지만 이 씨앗이 자라서 잘 자라서 이렇게 열매 맺기까지 잘 자라게 하신 분은 누구실까요? <laughs> 누구실까요? 하나님. 그렇죠. 맞아요. 바울이 씨앗을 심고 아볼로가 물을 주었지만 이것을 잘 자라게 한 분은 바로 한 분, 오직 한 분, 하나님. <clears throat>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가 이렇게 잘 자랄 수 있는, 커질 수 있는 것은 바로바로 바울도 아니고 또 아볼로도 아니고 누구시라고요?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라고 말씀을 해 주었어요. 누가? 바울 선생님이. 자, 이렇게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우리가 믿음이 이렇게 잘 자랄 수 있도록 하신 분은 바로바로 우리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자, 보세요, 친구들. 이건 뭐지? 뭐죠? 그렇지, 교회. 승우가 교회래요. 친구들 대답 안 했는데 우리 승우한테 오달레프트 주세요. 예배를 잘 드리고 너무 멋져, 승우가. 봐봐. 교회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된다. 하나. 이렇게 네 편, 내 편 나누고 싸우고 다투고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아니요.
그러면 안 된다 그랬어요. 우리는 편을 가리지 않고 오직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뭐라고? 뭐라고? 하나. 하나.
하나님.
하나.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그렇게 나오죠. 찬양 들어봤어요? 이렇게 우리 서로의 모습이 달라. 다민이하고 윤우는 모습이 달라. 그쵸? 세희하고 지원이는 모습이 달라. 온유도 달라. 다 우리 다른 모습이야. 똑같은 사람이 하나도 없어. 그쵸? 그리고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일도 다 달라. 어떤 분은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처럼 가르치는 일을 잘하고, 또 어떤 분은 음식을 너무 잘해. 식당에서 주방에서 막 봉사도 많이 하시고, 목사님도 계시고, 이렇게 여러 일들이 다르지만 결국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대답해야 돼. 전도사님 바로 대답할 수 있어. 다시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 그쵸? 하나라고 말씀해 주시고, 우리가 모습은 다르고 여러 가지 다르지만 우리가 서로 서로 사랑해주고 또 도와주어야 된다고 바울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자, 우리가 약속할 게 있어요. 자, 따라해보자. 첫 번째 약속.
첫 번째 약속.
누구만 자랑해야 될까? 하나님만 자랑해요.
하나님만 자랑해요.
두 번째 약속.
두 번째 약속.
모습은 달라도
모습은 달라도 서로 서로 사랑하며
서로 서로 사랑하며 도와주어요.
도와주어요.
그래요. 우리는 모습이 다르고 생각이 너무너무 다 다르지만 너는 나랑 생각이 다르지? 넌 저쪽으로 가. 너도 저쪽으로 가. 편을 나누지 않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만 자랑하고 또 서로 서로 사랑하고 도와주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어떻게? 우리 벧엘교회를 잘 세워가야 돼요. 우리 벧엘교회가 하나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까 고린도 교회처럼 서로 싸우고 다투고 편을 만들고 그러면 우리 교회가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그렇죠? 그냥 두 개도 여러 개 될 수가 있어. 그러면 절대 안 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지 우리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갈 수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따라해볼까? 모습은 달라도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나라의 한
한 교회예요.
교회예요.
이거는 교회에 대해 말씀 들려주셨어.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돼. 편을 만들지 말고 사랑하면서 도와주면서 그런 교회를 세워가기를 바래요. 우리 아까 찬양대 친구들이 연습한 곡이 있어요. 우리 주님 계신 교회에 우리 한번 불러볼까요? 선생님 반, 왜 한 명씩 어디 가셨어? 2번. 아니야. 그게 자, 잠깐만요, 선생님. 네, 주님 계신 교회. <clears throat> 찬양대 친구들 생각나요?
네.
주님 사랑하는 사람 여기 있으니 <clears throat> 선생님들 크게 해주세요.
주님 사랑하는 사람 여기 있으니 우리가 주님 계신 교회,
우리가 주님 계신 교회, 주님 말씀 듣는 사람,
주님 말씀 듣는 사람 여기 있으니 우리가 주님 계신 교회,
우리가 주님 우리 통해 영광 받으소서.
영광 받으소서.
오직
높으신 하나님 받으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한 번 다시 해보자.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주님 사랑하는 사람 여기 있으니 우리가 주님 계신 교회,
우리가 주님 계신 교회, 주님 말씀,
주님 말씀 듣는 사람 여기 있으니 우리가 주님 계신 교회,
우리가 주님 우리를 통해
주님 우리 통해 영광 받으소서.
높으신 하나님,
높으신 하나님 받으소서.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요. 너무 잘했어요.
근데
<clears throat> 네, 우리 마지막
우리 집에서 언니 오빠 싸우는데. 언니 오빠 싸우는데.
언니 오빠가 싸웠어요?
네.
언니 오빠가 싸우지 말아야지, 그치?
언니 오빠 자꾸
서로 사랑해줘야지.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내 동생이 자꾸 자꾸 울어.
자, 우리 다음 주일에 말씀 방송이 있어요.
나 이거 나 아는데 이거.
사랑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오래 참고 온유하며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고린도전서 13장 4절. 다시 한번 해볼게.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하며 고린도전서 13장 4절. 어우, 바쁘다, 그쵸? <laughs> 찬양 엄청 바쁘다. 우리 밴드에 전도사님이 이거 올려줬거든요, 찬양이요. 집에서 매일매일 연습하세요. 우리 다음 주일에 할 거, 다음 주일.
근데 누가 엄마 사진에도 뭐가 나왔어요.
그쵸? 엄마 핸드폰에 나왔죠? 맞아요. 자, 우리 기도할게요. 기도선.
기도하고 끝나요.
네, 기도하고 끝날 거예요. 자, 기도선합니다. 주아야, 기도선. 우리 같이 큰 소리 따라할 수 있죠? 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을 통해
주신 말씀을 통해
교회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임을 알았어요. 우리의 모습이 서로 다르지만 도와주고 사랑하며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